아니, 로드 타창가 누구야? 당장 나와.
여기 타잔가 좋아요. 킬 따면 어쩔래요?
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와, 한 명 더 있네. 않나? 배터스지만 하네, 진짜. 사이트 A, B에 엘라, 뭐야.
아
마빵님, 이거 살짝.
근데 왜 다 죽어?
어허, 뭐야, 이거. 발키리 왜 여기 있어?
왜 다 죽어 있어?
저희 팀 사이트 push해주고 있으니까 견제만 하세요. 아니네. 죄송합니다. 그건 저는 조용히 하겠습니다. Nice. 자, 팀이 아주 그냥. 와, 퓨즈는 뭐하니?
아주 그냥.
퓨즈는 뭐하니? 아니, push를 해줄 거면 같이 해줘야지.
Oh yeah.
뭐야.
후.
Nice, 뭐야.
어?
복도에 루컷했고,
뭐 어디 갔어? 발길이 어디 갔어?
오른쪽에 발키리 끌끄면서 가세요. Nice, 뭐야.
4 last operator standing.
아주네?
중계 있잖아요.
여기에 카베가, 여기서 갑자기 카베가 홍계쫓아 나다라
<laughs> 아니 근데 칸이 어디
Down to 5 seconds.
둘 죽었다고요.
있었어요?
카베 여기 ping. 계단.
이쪽에 있었다고요?
Bomb located by Op 4.
심 레전드다.
예. 근데 여기 뚫릴 텐데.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잠시 조용히 해주세요. 밴딧 트릭을 할 겁니다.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안 설치되네. 뭐, 자동차 타고 있네. 전차 타고 있는 거 심 레전드예요. 그러고 있지 마요. 수류탄 맞고 뒤진다 저거.
<laughs>
한 번 겁니다. 수류탄 맞고. 2층에.
뭘 항복이야. 내가 잘하고 있구만.
뭘 항복을 해. 군주가 1kill 했잖아. 조용히 해.
<laughs> 군주가 1kill 할 정도면은 승산이 있다.
<laughs> 군주가 1kill 했잖아. 조용히 있어. 누구야? 캐시 머리가 없어요.
Op 4 located a bomb.
화려한
Protect it.
나를 감싸네.
위치 아는 사람?
아, 밑에가 봐주겠지 뭐.
Op 4 last stop standing.
화려한 조명이.
10 seconds.
오케이, 지금 이럴 때
오, 견제한다.
이제 여기서 화려한 조명이 고롱고로 드로닝 인다 사요나라. 오케이, let's get it. Come on, 치킨 브리타 baby.
아,
치킨 브리타 뿌뿌리띠 뿌뿌베또
안 해.
치킨.
디네이 가쿄이 노리아키.
Bomb location secure.
가교인 노리아키 사망.
근데 쇼크님 보통 거울을 그렇게 중앙에다 설치하나요?
어우, 무서워. 그냥 중앙에다 설치해
아하, 나이스.
Last stop standing.
뭐야?
봉쇄죠? 아, 얘가
어디 있음? 어디 있어? 어디?
Down to one friendly.
다
B 사이트에 예거 있었거든요.
B 사이트라며요? 와.
예, B 사이트에 있으면 A 사이트로 넘어올 가능성도 가능성이 있죠. 죄송합니다. 가능성 없어요, 이거. 예거 총이 너무 사기여서. 근데 여기 지하는 거의 처음 본다. 여기서 갑자기 투두 등장하면 개꺼진 불가.
아, 마이캠 있다. 똑같네.
아, 이거 온도 지질이 안 좋은. 어? 개꿀.
Op 4 neutralized.
어디야?
엘라 딱대. 나이스.
방법이 없음 이거.
The defuser is now secured. Op 4 last stop standing.
어? 뭐야?
나이스.
펄스 개 좋아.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여기 히바나 개피. 봉쇄.
일로 와줘.
Enemy controlled area.
아, 제발 너와 하게 해줘.
Leave now.
씨.
5 seconds to insertion. Bomb located by Op 4.
와.
핵이다. 엄청 어렵죠?